아, 제가, 제가 땅, 땅 사고 집 지고 싶을 때는 내가 제일 집 짓고 싶은 집 이 집입니다. 항토에다가, 항토에 집에 항토에다가 뭐 집 올려서 집집. 저는 앞으로 내가 살 집은 이렇게 지을 겁니다. 이렇게. 사실은 사람 몸에 제일 건강한 게 이, 이렇게 짓는 게 제일 좋습니다. 참 예쁘죠? 어, 오늘 내가 여기가 진관사에 와서 내가 오늘 이거 집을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앞으로 저는 집을 이렇게 지을 겁니다. 아, 상당히 예쁘죠? 저는 앞으로 집을 이렇게 지을 겁니다. 이렇게 해서 항토집을, 항토집을 해서 집을 해서 이렇게 지을 겁니다. 대양목재는 대표는 돈 많이 벌어서 이렇게 지을게요. 우드슬랩에서 가장 중요한 건 나무가 아닙니다. 첫 번째가 건조, 두 번째가 가공, 세 번째가 바로 나무죠. 좋은 나무를 가치 있게 만드는 일, 바로 대양목재 우드슬랩입니다.